자, 삼각함수의 활용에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의 활용으로서 어떤 삼각형인가라는 요 교과서에 있는 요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번에 설명을 했었는데 풀이를 조금 더 추가해서 수정을 좀 하려고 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통해서 꼭 이해를 해 두시고요. 이 문제를 먼저 보면 이 문제는 뭐냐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식이 하나 주어져 있는 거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에서 어떤 삼각형인지를 말하시오라고 하는 어떤 삼각형인가라는 주제를 잡았었어. 자, 문제에 어떤 식이 주어져 있는데 그 식 안에 시간을 가만히 살펴보면 여기에 사인이 들어있거나 또는 여기에 이렇게 코사인이라는 식이 들어있는, 요것도 사인이구나. 사인이 들어있거나 코사인이라는 식이 들어져 있는 이런 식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이게 어떤 삼각형을 나타내는가라는 것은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으로부터 식을 정리해서 찾아내야 되는 문제였었지. 그치? 그랬었지. 자, 그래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보면, 자, 사인 법칙은 이런 식을 말해. 자, 외접원의 반지름을 2R이라고 했을 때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가 모두 다 같은 값을 띠는데 그 값이 모두 다 뭐랑 같다? 2R과 같다는 게 바로 사인 법칙이었지. 이 주어져 있는 사인 법칙을 누구를 기준으로 정리를 다시 해보면 사인을 기준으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사인 법칙은 사인 A분의 A는 2R, 여기 있는 요 사인 법칙의 식은 세 개의 등식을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사인 A분의 A가 2R, 사인 B분의 B가 2R, 사인 C분의 C가 2R이라고 하는 요렇게 세 개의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이 세 개의 식에서 우리가 원하는 사인 A를 기준으로 사인 B를 기준으로 사인 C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다시 정리하자면 얘는 사인 A를 기준으로 사인 A는 하고 정리하게 된다면 얘가 올라가고 2R이 내려와서 2R분의 A, 또 사인 B는으로 정리하게 된다면 2R분의 B, 사인 C는으로 정리하게 된다면 2R분의 C 이렇게 돼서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고 했었지. 그러니까 요걸 꼭 기억해서 이용하라고 했었어. 기억나니? 자, 얘를 기억해서 이용하셔야 되고요. 자, 예를 들자면 문제를 하나 풀어줄게. 자, 여기 문제 7번 같은 경우를 보자면 이 조건에서 사인 A와 사인 C가 있잖아. 근데 사인 법칙에서 사인 A라는 건 어떻게 바꿀 수 있냐 하면 사인 A라는 거는 2R분의 A로 바꿀 수 있었고 사인 C라는 건 2R분의 C로 바꿀 수 있었지. 그래서 요 사인 A 자리를 바꿔주는 거였잖아. 식을 정리해보자면 얘는 A 곱하기 A 곱하기, 자, A 곱하기 얘는 사인 A의 제곱이잖아. 사인 A의 제곱이니까 얘는 누구의 제곱이 되냐 하면 2R분의 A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꿔주고 얘는 C 곱하기 이 자리를 2R분의 C의 제곱으로 바꿔주게 되면 주어져 있는 요 식 안에 삼각함수가 하나도 없고 이 식 안에 모두 다 길이로 되어져 있는 숫자로 되어져 있는 변의 길이로 되어져 있는 거니까 얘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정리를 하시면 되잖아요. 자, 여기에 2R의 제곱이니까 얘는 4R의 제곱에 A의 세제곱이 될 거고 얘도 4R의 제곱에 C의 세제곱이 될 텐데 R의 제곱, R의 제곱, 4, 4는 다 약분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식은 다시 말해서 주어져 있는 이 식은 뭐로 바꿀 수 있는 거냐면 요 식은 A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은 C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됐니? A의 세제곱은 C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A 세제곱과 C의 세제곱이 같다는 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죠? A 세제곱 마이너스 C의 세제곱은 0이 돼서 얘를 인수분해하게 된다면 A 마이너스 C에다가 A의 제곱 더하기 AB, 아니, AC 더하기 C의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잖아. 얘가 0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우리가 문제에서 A랑 B랑 C, A랑 C라는 건 다 변의 길이지. 삼각형의 변의 길이기 때문에 A도 양수가 될 거고 C도 양수가 될 거야. 그 말은 여기 있는 이 값은 절대 0이 될 수가 없다는 거지. 다 양수들이니까. 그러니까 0이 될 수 있는 건 얘만 0이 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A랑 C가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지. A랑 C가 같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A랑 C랑 같은 삼각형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삼각형에서 A랑 C가 같은 여기가 B가 된다는 거지. 그럼 여기가 A, B, C가 되겠지. 자, A랑 B 두 변의 길이, A랑 C의 변의 길이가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고 이 삼각형을 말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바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 짓는 거였어. 그러면 코사인 법칙도 볼게. 자, 사인 법칙 다시 한번 볼게. 사인 법칙을 어떻게 했냐면 주어져 있는 요 사인 법칙을 누구를 기준으로 정리한다? 사인 A는 기준으로 정리, 사인 B는 기준으로 정리해서 주어진 식에 있는 요 각을 뭐로 바꿔주는 거냐면 길이로 바꿔서 계산을 해준다는 거야. 됐니? 그럼 코사인 법칙도 한번 볼게. 코사인 법칙도 주어져 있는 코사인 법칙은 요게 코사인 법칙인데 그 중에 내가 필요한 건 뭐만 필요한 거냐면 코사인 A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주어져 있는 식을 어떻게 코사인 법칙의 변형이라고 해서 코사인 법칙 설명할 때 했는데 코사인 A 는으로 꺼내오는 거야. 얘도 코사인 B는 코사인 C는으로 해서 이렇게 갖고 오게 되면 주어진 식에 있는 코사인 A와 코사인 B와 코사인 C를 식에 있는 코사인 A, 코사인 B, 코사인 C를 다 변의 길이로 바꿔주게 된다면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요걸 적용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됐니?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밑에 7번에 2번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 주도록 할게. 자, 7번에 2번에 사인과 코사인이 같이 있는 걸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사인은 뭐로 바꿔주라고 했냐면 사인은 사인 A분, 사인은 2R분의 A로 바꿔주라 그랬잖아. 그럼 요 사인 A 자리는 뭐로 바뀔 거냐면 2R분의 A로 바뀔 거야. 그 다음 곱하기 코사인 C를 바꾸라고 한 건 코사인 C는 뭐로 바꾸냐면 2AB에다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으로 바뀌겠지. 그 다음에 사인 B는 뭐로 바뀌냐면 2R분의 B로 바뀌는 거지. 됐니? 이렇게 식을 바꿔놓게 되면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이렇게 식을 바꿔놓게 되면 주어진 식이 원래 사인과 코사인은 삼각함수에 있는 삼각 B에 대한 식이었잖아. 그런데 이제 다 길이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됐니? 사인 A의 값은 모르지만 2R분의 A라는 길이가 있기 때문에 2R과 여기 있는 2R은 약분이 될 거고요. 여기는 A, A도 약분이 되겠지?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된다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에다가 2B의 제곱이 되겠지? 해서 넘기게 된다면 A의 제곱은 얘를 넘길까? 얘를 넘기면 얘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라는 식이 등장을 하지.
자, 주어진 식은 삼각함수랑 관련된 식이었는데 이 식을 변으로 바꿔서 정리하니까 무슨 정리? 피타고라스 정리가 등장을 했지. A, B, C 중에 제일 큰 길이가 얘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직각삼각형인데 빗변의 길이가 A에 해당하는, 그럼 각 A가 90도인 거지. 각 A가 90도에 해당하는 요런 직각삼각형이다라고 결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지. 되겠니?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사인 법칙에서는 누구를 기준으로 정리한다? 사인 A는으로 정리를 한다. 그 다음 코사인 법칙에서는 누구를 기준으로? 코사인 A 는으로 정리를 해서 코사인 값을 뭐로 바꾼다? 변의 길이에 대한 값으로 바꾸는 거야. 됐니? 이렇게 바꾸게 되면 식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지. 하나만 더 풀어볼게. 하나만. 자, A 코사인 C, A 코사인 A가 있잖아. 그럼 얘는 코사인 법칙을 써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여기 있는 코사인 A를 변의 길이로, 코사인 C, 코사인 A를 각각 변의 길이로 바꾸는 거야. 그럼 A는 그대로 있을 거고, A는 그대로 있을 거고, 코사인 C는 뭐로 바뀌냐 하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2AB로 바뀌게 될 거고요. C는 곱하기로 바뀔 거고, 코사인 A니까 얘가 지금 이 A를 뺀 나머지 2BC가 될 거고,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으로 해서 코사인을 변의 길이로 바꾼 거지. 그 다음에 변의 길이를 기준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서 식을 찾아주시는 거죠. 자, 보면 A랑 A는 약분이 될 거고 C랑 C도 약분이 될 거야. 2B, 2B 다 약분이 되겠지? 그럼 식만 정리해주면 되는데 B제곱, B제곱 똑같으니까 이항하면 0 돼서 사라지겠지? 됐니? 정리하게 되면 A제곱을 넘기게 된다면 2A의 제곱이 될 거고 C제곱을 넘기게 된다면 2C의 제곱이 돼서 약분하면 A의 제곱과 C의 제곱이 같다고 나오겠지. A의 제곱이랑 C의 제곱이랑 같은 거 이항하게 된다면 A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은 0이라고 되겠지? 합차 공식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A 더하기 C 하나, A 빼기 C 하나는 0이 될 거 아니야? 자, 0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A의 길이랑 C의 길이는 전부 다 변의 길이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에 ABC를 쓰고 있지만 ABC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인 거잖아. ABC는 모두 다 변의 길이기 때문에 절대 더해서 0이 될 수가 없지. 얘도 0보다 크고 얘도 0보다 크니까 얘는 절대 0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요 방법밖에 없다는 거지. 결과적으로 A랑 C랑 같다. 여기는 A랑 여기는 C랑 요렇게 요렇게 같은 무슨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다라고 삼각형의 모양을 말할 수 있다는 거지. 됐니? 이렇게 잘 정리해 두셔야 돼요.